지금 시각은 다 세 시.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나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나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감격하게 하는지. 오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세요.
나와요.
어? 왜 얘는 혼자야?
항상 건강하셨지?
예, 잘 지내고 있어요. 한참 못 나오셨죠?
아니, 날마다 나오는데 여는 사람들은 네 시 넘어야 나와.
아, 아, 그러시구나.
나는 얘가 나가자 그래서 하도 짖어서 나오는 거야.
아, 전 또 이 시간에 처음 나왔어요.
네.
<laughs> 저는 일찍 나왔다 가니까. 아, 그러시구나.
항상 건강하시고.
아, 아, 좋아지신 것 같은데요?
네. 건강이 최고. 네?
얼굴이 좋아지신 것 같아.
아니 얼굴이 보여. 아니 요새 호박물 사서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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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니까 얼굴이 좋으세요.
발등이랑 뭐 부으니까 젊어진다고 그래. 네, 얼굴이 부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음, 그러시구나.
며느리가 난 호박은 희망 없는 줄 알았었는데 며느리가 호박물 신청해줘서 요새 이틀째 먹어. 그러니까 조금 좀 나은 것 같아.
어, 호박 뭐 겨울에도 있는데 뭐. 예, 맞아요. 조금,
열심히 잘하시.
어머니, 여기에 요렇게 계시지 말고 여기가 이게 조금 작거나 요렇게 서 계세요.
어? 어?
여기 이게 여기 밟는 것보다 훨씬 이렇게 좋아요. 땅을 짚고 그냥 서 계셔도 돼.
음. 네.
아, 그러면은 여기 땅의 기운이 내 몸으로 들어가서 내 약한 부분을, 예, 예.
그렇다고 그러긴 하더라고. 응.
그러니까 움직이시려고 안 하시고 힘없으면 그냥 이렇게 서 있고 쬐끄만 의자 하나 이렇게 갖다가 놓고 이렇게 서 계시면은 좋으세요.
응. 네.
음. 이게 여기 지금 세멘트 바닥은 아무도
그래서 나도 여기 여기 질러 오는데도 흙바닥 딛고 올라가 이리 질러와.
맞아, 맞아요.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밑에가 세멘트 바닥이고 위에다가 야자 매트를 깔아서 도움이 안 돼.
네, 네, 네.
그러니까 흙을 밟으셔야 돼. <laughs> 예. 꾸준히 그렇게 밟으시면 좋으실 거예요. 미국에서는 의사들이 이게 붓기가 있는 분들을 바닷가에 데리고 가서 이게 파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해요. 그러면 십 분이면 여기 빠진대. <laughs> 나도 못하지만 그래도 난 이것으로 승부를 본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부르시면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만 않다면. 들기야, 너는 오후에도 안 나오니? 할머니 오늘 오후에 처음 나봤다. 한참 만에, 오랜만에. 두들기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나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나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는지.
양이야, 양이야, 너는 이렇게 살이 쪘니? 배가 엄청 부르네. 어? 너는 엄마냐? 응? 배가 엄청 부르네. 양이야, 야옹. 나비야, 나비야, 야옹, 아옹, 아옹. 요쪽, 요쪽, 요쪽. 옳지. 너는 또 나한테 잡혔어. 가려워? 왜 이렇게 톨톨톨톨톨톨톨톨톨톨 터니? 가벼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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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나비야, 내가 부르니까 가네. 너희들이 똥을 안 싸줘서 너무 고맙다. 아, 똥 쌀 때는 너무 매일 쓸어야 되니까 힘들더니만. 나뭇잎이 떨어져도 안 쓸 수 있잖아. 너희들이 똥을 안 싸면. 그래도 너희들이 있어서 내가 힘이 된다. 힘이 돼. 너희들 때문에 걷는데 너희들 쫓아다니는 것도 도움이 되고, 돈 안 주고 모델도 사용하고, 고양이 모델. 오늘 두 번 맨발 걷기 왔는데 고양이는 만났지만 둘기는 못 보았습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